안녕하세요, 스페셜 레저 여러분. 지금 보시는 동작은 웨이트 탈착 동작입니다. 하는 방법은 웨이트를 풀어서 다시 착용하는 방법입니다. 극적으로 웨이트가 풀렸을 때를 가상으로 한 동작이 되겠습니다. 장비를 잘 착용한다면 풀릴 일은 없습니다. 지금 보시는 동작은 장비 탈착 동작입니다. 하는 방법은 장비를 풀어 이상 유무를 체크한 뒤 다시 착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극적으로 장비에 이상이 생겼을 때 가상으로 한 동작이 되겠습니다. 장비 착용을 잘 하면 풀릴 일은 없습니다. 다음은 마스크 벗고 유영하기 동작입니다. 하는 방법은 마스크를 벗고 중성 부력을 맞춘 후 이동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극적으로 마스크가 날아갔을 때 가상으로 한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일부러 벗지 않는 한 마스크가 날아갈 일은 없습니다.